하나, 둘, 셋. 차렷. 경례. 안녕하십니까, master K입니다. 오늘은 조윤민 교관과 함께 종합훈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대방이 들어오는 그 공격에 대해서 팔을 무력화하고 내가 유리한 지점으로 이동해서 상대방에게 치명타를 날리는, 치명타를 입히는 컨비네이션을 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포워드입니다. 상대방이 포워드로 내 목으로 공격이 들어올 때 어떻게 했죠? 그대로 팔을 치면서 상대방 팔을 그었죠. 커팅한 다음에 다시 이 팔이 살아있을 때 그대로 내려오면서 팔을 다시 저지. 자, 보면은 왜 그러냐면은 그대로 하고 그때 다시 들어오잖아요. 예, 상대방이 팔이 살아있어요. 그 다음에 다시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래서 그대로 두 번 상대방 공격하는 거죠. 그대로 긁고 그대로 일직선으로 들어오면은 parry에서 긁고 상대방 커팅. 이 상태에서 이 팔을 아예 처리로 바깥쪽으로 치워줘야 내가 그래도 이 칼에 대한 위협이 적어지겠죠. 그 상태에서 그대로 치면서 상대방 팔을 치면서 바디를 긁어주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다시 공격이 오면은 또 막아주면 되겠죠. 다시 일직선으로 오면 커팅, 그 다음에 커팅, 그 다음에 팔을 쳐주거나 팔을 들어주면서 바디. 직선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상대방 저는 어디 있죠? 상대방 뒤에까지 왔어요. 상대방 공격하기 힘든 부분까지 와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상대방에게 치명타를 날릴 수가 있는 거죠. 자, 보시면은 그대로 하나, 둘, 셋 해서 상대방 뒤에서 상대방 공격할 수 있죠. 그대로 <laughs> 너무 세게 찔렀어. 다시 하나, 둘, 셋. 네. 계속해서 상대방의 공격을 직선으로 들어올 때 커팅, 커팅 그대로 팔 들어주면 팔 치워주면서 커팅 들어가면 되겠죠. 네. 상대방의 팔이 계속해서 무력화가 되기 때문에 다음 공격은 계속해서 느려집니다. 거기에서 나는 유리한 위치에서 상대방에게 치명타를 날리면 되겠습니다. 그 상태에서 다시 오시면 그대로 팔 커팅, 커팅, 그 다음에 바디 커팅, 그 다음에 다시 팔 커팅할 수도 있고 상대방 치명타를 입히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쪽에서 공격 들어오는.